안녕하세요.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에는 구독자님이 올려주신 사주를 저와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구독자님을 만나볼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미님의 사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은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세심한 풀이에 감탄합니다. 저는 정미년 경술월 신유일 신묘시입니다. 명리학 공부가 저랑 맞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사연 주셨네요. 자, 지미님 사주를 풀어보고 사주 명리학 공부에 잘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지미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정미년 경술월 신유일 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사주를 상담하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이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신금 작은 쇠로 태어났네요. 쇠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보면 쇠는 월간의 경금 큰 쇠, 일지의 유금, 시간의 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술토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었네요. 다음에 쇠를 새겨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보면 흙은 연지의 미토 작은 흙, 월지의 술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나, 나와 있는 내 편이 대단하죠. 월간 경금 큰 쇠, 일지 유금, 시간 신금 작은 쇠, 연지 미토 작은 흙, 월지 술토 큰 흙까지. 이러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볼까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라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생해진 오행, 물, 재성은 쇠가 극한 오행, 나무, 관성은 쇠를 극한 오행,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이 물부터 찾아보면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식상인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보면 나무는 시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미토 안의 일목 작은 나무와 암장됐네요. 다음에 관성인 불을 찾아보면은 불은 연간에 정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미토 안에 정화, 월지 술토 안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은 묘목 작은 나무, 정화 작은 불 뿐이네요. 지장간에 작은 불과 작은 나무, 이러다 보니 사주가 아주 강해졌네요. 내 편의 세력이 너무 강하고 내 힘을 빼가는 상대편의 오행은 정화 묘목밖에 없어서 상당히 강해진, 신강해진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연간에 있는 정화 있죠. 정화는 나를 극한 오행인데 나를 극하고 있나요? 아니죠. 나를 극한 거 아니라 미토를 생하고 미토는 나를 생하는 관인상생으로 내 편이 됐네요. 그러니 사주의 힘빨이 엄청 강해졌네요. 그리고 묘목은 어떨까요? 묘목은 일간신금, 시간신금, 일지유금, 쇠기운에 삥 둘러싸여서 아주 가로가 됐죠. 칼날에 싹 잘린 나무가 되겠습니다. 힘이 전혀 없죠. 그러니 이 사주는 최강사주가 됐네요. 내 힘을 빼는 상대편의 오행이 하나는 관은 관인상세로 내 편이 됐고, 묘목은 쇠에 의해서 완전히 힘을 잃은 그런 상태의 사주라 최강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가 됐고, 용신은 뭔가요? 이 사주 용신은 경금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강한 사주에 어떻게 경금이, 내 편이 경금이 용신이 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이 경금을 손으로 가리면은 이 술토가 작은 쇠를 갖다 묻어버리죠. 토다금매가 되죠. 그러니 경금이 있어서 이 술토를 받아주니까 힘이 생겼다는 얘기죠. 통관 억부로서 어, 경금이 용신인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금이 조도 좀 해주죠. 이 사주에 물이 한 방울도 없어서 상당히 좀 저열하지는 않지만은 사주가 어, 열기운이 좀 있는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러니 차가운 큰 쇠로 조우를 좀 해줄 수 있고, 그래서 조우 옥부로서 또 통관으로서 경금이 용신인 사주가 되겠습니다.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보면 좋은 희신은, 희신은 물기운이 와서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줘야 되죠. 어, 그래서 물기운이 희신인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격은 어떻게 되나요? 격은 월지에 경술 괴강이 있죠. 괴강이 있으니 괴강 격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이 사주 어, 본인이 사주 공부를 해도 되는 사주냐고 물어봤죠. 사주 공부에 아주 적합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첫째, 신금의 일주죠. 또 신유일주고 상당히 예민하고 깊이 파고들 수 있는 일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어, 미토, 술토, 화개살이 발달됐죠. 화개살은 뭡니까?
일반직보다는 특수직, 이렇게 특수한 일을 하면 좋으니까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고, 또 이런 화개살이 인성으로 잡혀있죠. 그래서 인성이 발달돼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 또 묘, 묘목과 유금이 도화죠. 그러면 천간에 있는 정화, 신금, 신금도 도화로 봐야 되겠죠. 도화성이 발달돼서 상당히 인기운과 영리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경술 괴강이죠. 괴강은 상당히 총명한 살입니다. 그래서 공부에는 아주 적합이고, 그리고 어, 관인상생이 돼 있죠. 정화가 흙을 생하고 흙은 나를 생하는 관인상생으로 공부빨이 됩니다. 그러니 사주 공부에 아주 적합한 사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를 하면 남보다 두 배 이상은 잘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한 사주는 강한 사주를 설을 해야 되죠. 물을 만나야 된다고 아까 얘기했듯이 강한 사주는 남들에게 사주를 상담해 주면서 길을 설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활인을 하면서 길을 설을 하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에는 아주 적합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어 약간 저열한 사주라고 그랬죠. 물이 한 방울도 없어서. 그래서 호흡기계통 어, 쇠가 상당히 강하기는 강한데 조후가 좀 맞지 않아서 물이 한 방울도 없어서 저열하죠. 그러니 호흡기계통 주의해야 되고, 신경성 질환 주의해야 되고, 세 번째로 물이 한 방울도 없어서 어, 부인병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궁 유방에 어, 사주에 물이 있으면 몸에 윤활유가 잘 공급돼서 장기가 원활하게 작동을 하는데 어, 물이 없어서 윤활유가 부족한 것과 같이 어, 장기가 잘 작동 안 하는데 그 중에서 자궁 유방이 약점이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지민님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지민님 사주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김혜훈님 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